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오일 목요일 아침 긍정확언 육백삼십 일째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진짜 여행인 오늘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어, 여러분의 그 첫걸음 그리고 출근길이 오늘도 부디 많이 가볍고 설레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가 우리 인생의 전체라는 것, 그리고 우리의 삶은 즐거운 여행이라는 것 항상 잊지 않으시고 오늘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셔도 그건 우리의 즐거운 여행을 망칠 수 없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오늘은 좀 비가 오네요. 여러분이 계신 곳에도 이렇게 비가 오시고 계실지 궁금하네요. 음, 오늘 나눠볼 생각은요. 살아, 사라지고 살아낼 거다. 어, 살아낸다 입니다. 어, 이것은 요즘 제가 드는 생각을 조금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어, 제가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일은, 어, 일은 그냥 해결하고 또 저희를 통과해서 지나가 버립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게 없어요. 하지만 그 일을, 어, 우리를 통해 지나가게 하면서 우리가, 어, 유일하게 가질 수 있는 건 그때 내었던 우리의 마음과, 어, 그리고 사람들과의 함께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과정에서 만난 사람들한테, 어, 뭐 상처를 받기도 하고 좀 서운함을 느끼기도 하고, 하지만 또 사람들한테 힘을 얻고 위안을 얻고, 어, 희망을 얻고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요즘 저는 많이 감사하게도 제 주위에 너무도 소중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일은 힘들지만 어, 그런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에 정말 많이 감사하면, 하면서 살고 있어요. 어, 그런데 항상 변하잖아요. 예, 온 사람은 다시 어, 보직을 받아 다른 곳으로 가게 되고 저 또한 그렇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사람들을 떠나보는 게 요즘 많이 어, 힘들더라고요. 어, 좀 싫은 사람들은 빨리 갔으면 좋겠고 좋아하는 사람은 오래오래 함께 했으면 좋겠고 음, 저는 어느 쪽에 속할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laughs> 그러면서 정말 제가 좋아하는 저의 그 직장 동료가 어, 이제 승진을 해서 먼 곳으로 갈 것 같아요. 너무 기쁘고 어, 너무너무 좋은 일이라 어, 진심으로 축하하고 어, 그 앞날이 예, 또 밝을 거라고 기도하는데 이렇게 요즘 함께하는 시간들이 참 좋은데 그 시간에 이제 그런 동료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그런 생각을 하는 순간순간마다 어, 좀 어, 자신감이 없어지기도 하고 좀 외롭기도 하고 잘 해낼 수 있을까라는 음, 생각까지 아니면 두려움까지 좀 일어나서 좀 의기소침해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생각해 봤는데요. 누군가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장례식장에서 누군가가 돌아가시면 사람들은 그 돌아가신 분들에 대한 애도로 우는 것보다 내가 이제 돌아가신 분 없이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해서 막막해서 많이 운다고들 합니다. 다 자기 살 <laughs> 궁리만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저도 제가 느낄 어떤 외로움과 공허함이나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음, 저만 생각하면 이제 그렇게 생각이, 생각을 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하면서 어, 거기에 비할 건 아니지만 산 사람은 예, 또 다 사라지게 되고 또 살아내게 됩니다. 그래서 저 또한 음, 동료가 있었을 땐 이렇게 너무 행복하게 이 시간을 보냈고, 어, 동료가 멀리 갔지만 그래도 어, 또 남아있는 자는 또 남아있는 대로 다 사라지게 되어 있고 또 잘 살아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자신한테. 그래서 혹시나 누군가를 떠나보내기 싫어서 마음이 힘들거나, 어, 또 두려움이 있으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한번, 어, 이 말을 떠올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다 사라지고 다 살아낼 거다. 걱정하지 마라. 네. 여러분 괜찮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많이 힘내셨으면 좋겠고요. 음, 또, 어, 새로운 인연과, 어, 사랑을 하면서 또 하루하루를 행복하게 여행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이런 생각 한번 해보는 하루 되시기 바라면서 아침 긍정학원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나는 사람들에게 이로운 가치를 만든다. 이. 그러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사. 나는 아침 긍정학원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외쳤다. 모두 다 이루어졌다. 육. 나는 내, 음, 계속해서 마인드와 경제 공부를 한다. 그래서 성공가들과 부자들의 악보를 읽을 수 있고 디엔에이가 솟아난다. 칠. 나는 저녁 일곱 시 반까지만 먹는다. 나는 자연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팔. 나는 음, 어, 잘, 어, 살아낼 것이고, 네, 다 잘 사라지고, 네, 사라지고 또 잘 살아낼 겁니다. 네, 이런 것을 교육 커리큘럼으로 만들었더니 K교육 프로그램의 일 위가 되었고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구. 남아있는 자는 남은 대로 잘 남은 대로 살아가게 되고 또 잘 살아내게 된다는 지혜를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베스트셀러 일 위가 되었고 전 세계 언어로 번역되어 수천만 부가 팔려 나갔다. 십. 나는 이천삼십 년에 실전 마인드 성공 베스트셀러 일 위 작가로 월 십억의 가치를 버는 시스템을 가졌다. 십일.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너무도 소중하고 아름다운 오늘 하루를 온전히 느끼시고 즐겁게 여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토록 진정으로 원했던 모든 선한 꿈들을 행동으로 매 순간 어, 이뤄내시는, 어, 이뤄내시고 행복하게 누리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 오늘도 많이 많이 행복하시고요. 우리 내일 또 만나요. 바이.